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남편이 죽은 지 15년 만에 하나님으로부터 기적을 경험한 91세 그리스도인 캐서린 할머니에 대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캐서린이라는 그리스도인 할머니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사람들에게 주님을 사랑하라고 상기시키는 동영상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영감을 주는 게시물 중 하나에서 그녀는 자신이 경험한 아름다운 기적에 대해 간증했습니다. 15년 전 그녀의 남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그녀는 자신이 왜 아직도 살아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녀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신의 믿음을 가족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큰 필요성을 느꼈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딸은 그녀를 촬영하면서 격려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18개월 전부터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더욱이 캐서린 할머니는 50명이 본다면 성공한 것 같다고 했습니다. 90살이 넘은 할머니 영상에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놀랍게도 그녀의 감동적인 영상을 본 사람은 50만 명이 아니었습니다. 숫자는 점점 더 많아졌고 그녀의 최근 동영상 중 일부는 이미 조회수 100만 회를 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기적을 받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현재 그녀의 인스타그램 계정은 이미 15만 명의 팔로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영상에서 그분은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도 그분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분의 구속하는 피를 신뢰하고 그분이 행하시는 일을 시험해 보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건강이 조금씩 쇠약해지면서도 그녀는 계속해서 그 기쁨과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컨텐츠에 영감을 얻었고 이는 그들에게 평화와 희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영상에 깔린 음악을 만든 이는 이 세상을 훨씬 더 아름답고 놀랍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은 선물이자 기적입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영감을 주는 메시지와 함께 제 음악을 소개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이 90살이 넘은 할머니가 전한 메시지에 전 세계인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당신과 당신의 간증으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주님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나 같은 사람들은 당신이 필요해요. 나는 당신을 모르지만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은 나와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보물이에요. 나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기독교의 대표자로 삼으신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당신은 누군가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어하는 것을 아주 쉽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훨씬 더 좋다는 것을 가능한 한 오랫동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그리고 훌륭한 치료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너무 기쁩니다. 당신을 축복하고 다음에 만나요. 당신이 무엇을 말하는지는 거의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은혜, 아름다움, 깊은 믿음, 사랑이 말없이 당신의 영혼에서 어떻게 흘러나오는가입니다. 오늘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리타입니다. 브라질에서 왔어요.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저는 예수를 사랑합니다. 멈추지 마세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존경하는 마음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여인이여, 나는 당신에게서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 많이 느낍니다. 당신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본에 살고 있는데 귀화의 게시물을 계속 보고 싶습니다. 신의 축복이 있기를. 소중한 얼굴을 보니 눈물이 터질 뻔했어요. 당신은 항상 내 피드의 상단의 첫 번째 게시물입니다. 당신을 우리와 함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을 만나서 얼마나 행복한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당신은 정말 사랑받습니다. 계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이 나와 우리 모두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예쁜 아가씨. 오늘도 그리고 매일매일 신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단지 보석입니다.
이 할머니의 고백은 전 세계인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삶 속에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녀의 인스타그램 계정 문구에는 우리 주변에는 너무나 많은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내 마음은 구주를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메시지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내 영혼에 믿음의 불꽃이 깜빡일 때 오직 하나님의 자비만이 나를 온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는 의심은 계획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자비가 옵니다. 우리가 견딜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영혼을 채우는 간증 강력하고 확실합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셨고 새로운 삶을 허락하셨을까요? 오늘도 캐서린 할머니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When an acorn fell from the oak tree above and hit her on the head. Immediately she threw up her arms.